안녕하세요. 직장인 작가입니다.
지프 랭글러 루비콘과 오버랜드 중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고민을 조금 덜어드리고자 루비콘과 오버랜드의 차이점, 그리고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어떤 게 더 좋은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 루비콘과 오버랜드 차이점을 간략하게 알아보면 외형적인 차이점과 오프로드 성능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현재 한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랭글러 루비콘은 펜더와 hardtop 컬러가 검은색입니다. 이게 랭글러와 오버랜드를 외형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제일 큰 차이라 할 수 있죠. 두 번째로 루비콘은 오프로드에 유리하기 위해서 side step 대신에 rock slider가 적용되어 있고 오프로드용 타이어가 달려있으며 rock differential과 sway bar 분리 기능이 있습니다. 반대로 오버랜드는 외형적으로 펜더와 바디 컬러를 일치시켜서 조금 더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이고 rock slider 대신에 side step을 끼고 on-road용 타이어가 끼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rock differential과 sway bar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루비콘과 오버랜드의 차이를 만드는 가장 큰 두 가지는 첫째는 펜더와 바디 컬러의 일치 여부, 둘째는 오프로드를 위한 타이어, rock slider, rock differential과 sway bar 유무인데요. 생각해보면 펜더를 검은색 플라스틱으로 사용한 이유 역시 오프로드에 나가면 펜더는 많이 부딪히고 스크래치가 나기 때문에 일종의 소모품이거든요. 그래서 지프 코리아는 루비콘을 정말 완전 오프로드에 더 적합하게 만들었고, 반대로 오버랜드는 랭글러의 느낌은 내면서 대부분의 주행을 도시에서 하려는 분들을 위한 차, 이렇게 더 특징을 on-road와 오프로드로 뚜렷하게 나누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용도가 확실하신 분들은 고민을 덜 하시겠지만 그 중에 일부를 고민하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는 루비콘을 사고 싶지만 펜더 컬러가 오버랜드처럼 깔끔하게 바디 컬러와 일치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분들한테 현재로선 도색이 답인데, 요즘에는 이런 수요가 조금 늘어서인지 도색을 깔끔하게 해주는 업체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인터넷이나 카페 조금만 찾아보시면 후기들 조금씩 올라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고민 없이 바로 랭글러 루비콘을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에는 또 이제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비슷한 경험을 제가 한 적이 있는데, 전에 지프 레니게이드 탈 때 레니게이드에서도 오프로드에 특화된 모델인 트레일호크라는 모델이 있는데, 저는 일반 모델을 살지 트레일호크를 살지 고민을 하다가 일반 노스라는 모델을 구매했는데 타는 3년 동안 계속 트레일호크를 살 걸 후회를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레니게이드가 물론 오프로드보다는 도시를 달리는 시간이 더 많지만 결국 지프를 산다는 건, 아, 난 오프로드를 잘 달리는 차야 라는 이미지를 얻기 위해서 사는 건데, 일반 레니게이드로는 조금 약한 면이 있더라고요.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이게 다 거기서 거기 같지만 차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그게 다르더라고요.
두 번째는 originality인데요. 지프하면 저는 랭글러, 그 중에서도 루비콘 모델이 제일 지프의 iconic한 오리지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포르쉐에서는 911, 미니에서는 미니쿠퍼 3도어가 그렇듯이 지프하면 랭글러 루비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10년 넘게 꿈꾸던 드림 카를 사는데 이왕이면 오리지널인 루비콘으로 저는 사고 싶었습니다. 한마디로 끝판왕. 셋째는 가성비인데요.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꼭 랭글러 루비콘을 사야 하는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 세 번째 이유가 여러분한테는 제일 와닿는 말일 것 같아요. 바로 가성비입니다. 랭글러 루비콘과 오버랜드 둘 중에 어떤 모델이 더 상위 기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한국에서는 사하라는 이름을 오버랜드로 바꾸면서 오버랜드가 조금 더 도심형이며 그래서 고급형 모델임을 강조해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오버랜드가 on-road 타이어를 끼고 일상주행에서 불필요한 오프로드 기능을 빼가지고 on-road에 더 적합하게 만들어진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바꿔 말하면 루비콘에 있는 기능을 몇 가지 빼서 만든 게 오버랜드이기 때문에 루비콘에는 있는데 오버랜드에 없는 기능은 있지만 오버랜드에 있는데 루비콘에 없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럼 오버랜드의 가격이 루비콘에서 빠진 기능의 가격만큼이나 저렴하냐, 이걸 한번 체크해 봐야 하잖아요. 미국에는 여전히 오버랜드라는 이름 대신에 사하라라는 이름의 트림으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지프 사이트에서 랭글러 루비콘과 사하라 깡통차 기준으로 가격을 비교해보면 약 3,550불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루비콘이랑 오버랜드가 한국 돈으로 400만원이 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국내에서는 현재 랭글러 루비콘과 오버랜드 가격을 봤을 때 네이버 기준으로 100만원 차이가 나거든요. 물론 미국과 한국에 들어가는 세세한 옵션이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루비콘과 오버랜드의 가격 차이를 나게 하는 가장 큰 요인이 이 오프로드에 유리한 lock differential과 sway bar 분리 기능 때문이라고 했을 때 한국에서는 그 차이가 100만원 밖에 안 나니까 정말 개이득이죠. 오버랜드를 구매했는데 오프로드 타고 싶어서 lock differential이랑 sway bar 분리 기능을 추후에 애프터마켓에서 넣고 싶다 하시면 이거는 그냥 랭글러의 하체 구조를 싹 바꾸고 싶다는 거잖아요. 이거 제가 실제로 견적을 내본 건 아니지만 듣기에는 대략 1,000만원 넘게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애프터마켓에서 이런 작업을 하시려면 작업자의 경험치 같은 것도 따져보셔야 하고 추후 AS 문제 같은 것도 있으니까 쉬운 일이 아니죠, 사실. 그런데 반대로 랭글러 루비콘을 구매했는데 오버랜드처럼 펜더와 바디 컬러가 일치되는 차를 만들고 싶다 하면 펜더와 top을 바디 컬러로 도색하는데 약 150만원 정도 든다고 해요.
그리고 랭글러 파워탑을 구매하셨다면 펜더만 도색하시면 되니까 더 저렴하시고요. 그리고 루비콘 승차감이나 노면 소음이 거슬린다 하면 기존에 순정으로 꽂혀있는 머드 타이어를 중고시장에 파시고 새 AT 타이어나 on-road 타이어를 끼셔도 됩니다. 타이어가 한쪽에 20만원 정도 하니까 휠은 그대로 사용하고 타이어만 바꾼다고 하면 이것 또한 100만원 정도면 가능할 거예요. 락슬라이더 대신에 발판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락슬라이더 중고시장에 파시고 발판 하는데 순정으로 하시면 100만원 안쪽으로 알고 있고요. 그러면 결론. 그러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루비콘과 오버랜드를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 우선은 한국에서 루비콘의 가성비가 더 좋다. 그래서 루비콘을 구매해서 원하는 튜닝을 나중에 추후에 하는 게 더 본인이 만드는 랭글러를 만드는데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랭글러 루비콘과 오버랜드를 결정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